최강욱 의원 리딩을 비상 리딩으로 제가 해드릴게요. 5월 13일 날 읽었던 거를 참조하세요. 사실은 그 리딩이 지금 벌어지는 일들이에요. 벌어지는 일들인데 한 번 더 보기는 하는데 이렇게 자꾸 읽는다고 더 다른 게 나오진 않아요. 그때 5월 13일 거 보면 지금 벌어지는 일들이 펼쳐지고 있는 거예요. 쫓아내려고 하는 그런 게. 그리고 첫 번째 리딩 끝에서 이낙연이 나왔죠. 그것도 같은 당 안에서 이렇게 한다는 것은 이낙연계가 김건희와 짜고 그렇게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분명히 영향력을 다 끼치고 있다라고 보여져요. 이분이 어떻게 될지 보는 거예요. 마지막 판에 가서. 굉장히 굉장히 시끄러워지네요. 진짜 결정을 할 수 없을 만큼. 제가 볼 때 그때 리딩에 6개월 정지까지 안 먹는 걸로 저는 봤어요. 그때. 한 번 더 보겠지만 지금 결과가 어떤 결과가 나왔는데 굉장히 왜 이렇게 좋은 카드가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이건 되게 좋은 카드예요. 그런데 이거는 미래가 아니에요. 이 사람이 결과를 기다리기가 굉장히 불안했다가 지금 결과가 나왔다고 그냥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일이 터지고 나니까 속 시원하다 뭐 그런 느낌? 굉장히 결정을 할 수 없는 공격을 말도 못하게 받게 된다 그랬어요. 박지현하고 이낙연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피해를 끼칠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뒤에서 교묘하게 엄청나게 물에다가 독을 퍼뜨리는 그런 존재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물에다가 뒤에서 독을 퍼뜨리는데 많은 사람들은 몰라요. 왜 자기들이 시름시름 앓다가 죽어가는지. 민주당을 그렇게 만드는 자들이 바로 박지현이고 이낙연이고 이낙연계 숨어있는 20인이에요. 여러분들은 다음에 그 사람들을 반드시 쳐내야 돼요. 그 사람들 때문에 민주당이 폭삭 망하게 될 거예요.
그 사람들을 아무것도 아니야, 힘 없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you are so naive or you are dumb or you are blind. 장님이거나 어리석거나 순진하거나 바보예요. 그렇게 믿는 사람은 아니에요. 굉장히 피해를 크게 입힐 수 있는 독이에요. 독. 물에 퍼지는 독 같은 존재들. 앞에서 내놓고 싸우는 사람은 위험하지 않아요. 국힘당 쪽 사람들은 오히려 위험하지 않아요. 내부의 적이 더 위험한 거예요. 제가 이걸 봐서는 한쪽에서는 해결을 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6개월 정지를 안 주게 하기 위해서 방해를 한다든지. 그러니까 그렇게 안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시끄러워지는 건 맞아요. 그래도 공격을 굉장히 받고 내부에 분란이 말도 못하게 일어나요. 이것 때문에. 내부의 분란이 말도 못하게 커져요. 이 사람들 정말, 이걸 봐서는 6개월 정지까지 안 간다. 안 가는 걸로 보이는데 왜 그렇게 결과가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짧게 읽는다 그러고 제가 지금 아침을 먹어야 되는데 손이 떨려요. 손이. 저는 아침을 안 먹으면 먹을 때 딱 먹어야지 hypoglycemia가 있어서 혈당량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막 덜덜덜 떨려요. 근데 하여간 일단 짧게 읽어드릴게요. Yes, no도 한번 볼게요. 제가. 최강욱 의원이 6개월 정지에서 벗어날 수 있나? 6개월 정지 끝인가요? 이게 final decision인가요? 아니면은 there's chance for appeal. 다시 항소할 수 있는 뭐가 있나요? 이 사람들 굉장히 잘못하고 있어요. 국민의 마음을 하나도 읽지 못하고 있어요. 지금 민주당이. 망하려고 지금 발광 지랄들을 하고 있어요. 진짜. 이낙연이가 그렇게 했을 수도 있죠. 민주당을 다 죽이자 그냥 차라리. 그래야 내각제로 가기 쉽다. 이렇게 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왜냐 그 사람은 민주당이 별로 미련이 없어요. 그 사람은. 자기가 망했다고 생각하면 민주당 같은 거 죽어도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걸 아셔야 돼요. 이 사람은 민주당 사람 아니에요. 이낙연은.
그냥 자기의 이득만을 위해 존재하는 그런 사람이죠. 제발, 제발, 제발. 6개월 정지 안 당해요. 먼저 리딩해도 6개월 정지 안 당하는 거로 나왔는데 여러분들 또 실망하지 마세요. 제 리딩 보고. 제가 짧게 읽을 거예요. 그냥 빨리 올려야 되니까. 이건 당하는 게 아니에요. 뭐 굉장히 시끄러워요. 하여간. 당분간 엄청 시끄럽고 이거를 안 당하기 위해서 막 어떻게 하는데 이긴단 말이에요. 이 사람이. 결과적으로 말하면 많은 장애물들을 물리치고 이겨요. 근데 결정 난 건가요? 완전히? 제가 모르고 지금 누구한테 물어봐야 돼. 물어볼 시간이 어디 있어요, 아침에. 저는 지금 아침 여기 벌써 9시에 제가 8시면 밥을 먹어야 되는데 그놈의 최강욱 의원 그 저기 듣고 있다가 시간이 다 가버렸네요. 최강욱 의원이 그놈이라는 게 아니라 표현이에요, 표현. 볼게요. Yes, no예요, 이거는. 최강욱 의원을 그렇게 하는 이유가 있죠. 이재명을 죽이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이재명을 편을 들고 이재명을 근데 그 사람이 있어야 돼요. 민주당에는. Will he be okay? Will he win? Is he going to win? Is Mr. Choi going to win? 최강욱 의원이 이길까? 아, 발을 묶어두기 위해서 예, 취소시키고 이 사람 국회의원 뺏으려고 지금. 괜찮아질까? 성공할 수 있을까? 빠져나올 수 있을까? 아, 보통 나쁜 것들이 아니에요. 아, 이건 큰 상처를 받는 건데. 아, 이것도 이거 좋지 않는데. 제가 볼 때는 굉장히 공격을 당하고 힘든 싸움이지만 가까스로 살아나온다 이렇게 봐요. 살아나온다. 제가 키퍼를 또 빨리 보고 지금 벌써 8분이에요. 그럼 올라가는 시간이 또 아우 마음이 급해. 마음이 급해 지금. 차라리 라이브를 할까 이따가. 아, 라이브 하려면 또 내가 또 준비를 해야 되고 이러니까 잘 안 하게 되는데 <laughs> 죄송해요. 자꾸 궁시렁거려서. 볼게요. 빨리 빨리 빨리.
너무 급하게 읽다 보니까 이게 마지막 결정인가요? 완벽한? 이 사람들 자기 팔다리 잘라내는 거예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그 20명은 제가 볼 때 민주당 사람 아니에요. 자기네들 목적을 위해서 존재하는 사람들이지 민주당이건 국힘당이건 자기들이 몸을 담을 수 있으면 아무데나 갈 사람들이에요. 쫓아버리세요. 이 사람들 먼저 쳐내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민주당 존재 가치가 없어져요, 앞으로. 큰일 나요, 진짜. 제가 이 말을 몇 번을 했는데 이것은 제가 하는 말이 아니에요. 가르쳐주는 말들이에요, 이거는 진짜로. Is he going to get out of this situation? Is it? 이 카드가 나올라 그랬거든요. 근데 이건 탁 튀어나오는 거기 때문에 아, 법적인 문제이거나 최강욱 의원을 죽여놔야 이재명이 들어오지 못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낙연이가. 뒤에서 지금 원격 조정하고 있어요. 리모트 컨트롤로 지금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그리고 또 있죠. 넙치. 다 같은 편이에요. 이 사람 살아난단 말이에요. 이거로 봐서는. 갑자기 살아나요. 이게 마지막 막 이렇게 끝날 것처럼 그러다가 살아나요. 리딩은 그렇게 나왔어요. 제가 여기까지 마치고 빨리 올려드릴게요.